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의 태군입니다. 오늘은 ASUS의 프리미엄급 노트북을 대표하는 모델이죠. ASUS 젠북 14X OLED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세부적으로 고성능 라이젠 9 5900HX 프로세서가 들어간 UM5401QA-KN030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구성을 보여주는 프리미엄급 노트북이 더 있을까? 라고 생각될 정도로 가성비 또한 굉장히 훌륭한 노트북입니다. 큰 화면을 많이 선호하는 요즘에 14인치 노트북이라는 점이 아쉽긴 하지만 그것 빼고는 정말 있을 건 다 있는 최강 스펙으로 나온 노트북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디자인은 굉장히 세련되고 멋지죠. OLED에 2880x 1800의 고해상도를 지원하죠. DCI-P3 100% 색재현율에 터치스크린까지 지원하고요. 프로세서는 고성능 octa-core 라이젠 9 5900HX가 들어갔습니다. 타사 프리미엄 노트북과 비교해서 가격적인 부분에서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아무튼 노트북의 디자인 먼저 살펴보면 역시 젠북 시리즈다운 고급스러움이 물씬 느껴집니다. 하우징 소재는 대부분 알루미늄 메탈 소재를 사용했고요. 테두리는 다이아몬드 커팅 처리를 했고 메탈 소재가 아닌 부분의 마감도 만져보면 보들보들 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했다는 게 피부로 느껴졌습니다. 역시 이래야 젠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모니터 상판은 ASUS 젠북 특유의 원형 모양의 hairline 무늬가 들어갔고요. 어우, 이 다크 크롬으로 장식한 ASUS 로고는 제가 볼 때 굉장히 고급스럽고 한층 더 멋져 보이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측면과 후면 통풍구라든지 힌지 모서리 부분도 굉장히 독특하고 멋지게 만들어진 것 같고요. 노트북 리뷰를 하면서 정말 오랜만에 제 취향을 완벽하게 저격당하는 디자인인 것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 멋진 디자인으로 나왔고요. 무게는 직접 측정해볼 때 1.4kg으로 인치 대비 초경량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 두께가 15.9mm로 매우 얇은 편이고 부피도 작기 때문에 휴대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노트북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본 구성품으로 파우치도 증정해주고 있는데요. 기본 증정 파우치야 어디서 나오던 디자인은 뭐 그럭저럭이지만 이왕이면 공짜로 들어있는 거 부담없이 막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노트북을 보호하는 용도로서는 아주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어댑터는 100W짜리가 사용되는데요. 100W짜리 어댑터 치고 부피가 상당히 작고 ASUS답게 마감이 좋고 디자인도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무게는 292g으로 측정되고요. 무엇보다 좋은 게 이게 USB-C 타입 충전기로 PD 충전을 지원하는데 스펙을 보면 5V 3, 9V 3, 15V 3, 20V 5A로 PD 충전의 최대 전력인 100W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노트북을 구매하면 coverage가 넓은 PD 충전기 또한 생기는 건데요. 이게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게 이거 하나만 있으면 삼성 스마트폰을 고속으로 충전하거나 덱스 스테이션도 사용 가능했고요. 닌텐도 스위치 충전은 물론 도킹 스테이션까지 사용 가능했고, 특히 PD 충전이 가능한 다른 노트북도 전부 충전이 가능했습니다. PD 충전을 지원하는 웬만한 노트북 아마 대부분 될 거고요. 특히 여행 갈 때 이 충전기 하나면 다 되니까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이제 스펙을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CPU는 AMD 고성능 4세대 라이젠 9 5900HX가 들어갔고요. octa-core 16개의 thread로 작동합니다. 그래픽은 내장 그래픽 라데온 그래픽스가 들어갔습니다. AMD 내장이니까 어느정도 3D 게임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따가 확인해 볼 거고요. 메모리는 onboard 방식의 LPDDR4X 타입 4266MHz 16GB가 dual 채널로 들어갔습니다. 저장 장치는 노트북 OEM 제품 중에서 최상급에 해당하는 제품이 포함되었고요. 용량은 512GB로 충분합니다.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 벤치마크 결과도 읽기 쓰기 모두 상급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번 젠북 시리즈는 모니터 스펙에 진심인 것 같습니다. 14인치 OLED 디스플레이, 2880x 1800 해상도, 16대 10 비율, 90Hz 주사율로 기본적인 모니터 성능이 굉장히 좋고요. 디스플레이의 외관도 보면 베젤을 inner bezel로 마감해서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컬러 부분은 10비트 수준의 컬러를 지원하고요. 색재현율은 DCI P3 100%를 지원해서 기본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생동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게다가 팬톤 인증 디스플레이로 전문가 수준의 색상 정확도를 제공하기 때문에 디자인 작업자가 사용하기에도 최적화된 노트북이고요. 밝기도 400니트로 매우 밝고 VESA 인증 HDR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부가 기능으로 터치스크린까지 들어가서 상황에 따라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모니터 스펙에 정말 진심을 다하고 모든 걸 때려 박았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트 구성은 왼쪽에 HDMI 2.0 B단자 1개와 USB 3.2 Gen2 Type-C 단자 2개가 있고요. 물론 USB Type-C 포트는 인텔의 썬더볼트 규격은 아니지만 두 단자 모두 디스플레이 포트 연결이 가능해서 외부 모니터 출력이 가능하고요. USB PD 충전도 지원해서 8K 디스플레이를 연결하거나 외장 eGPU를 연결하는 등의 특이사항이 아닌 이상은 일반적인 사용 범주에서는 썬더볼트 단자와 크게 차이나지 않을 거고요. 오른쪽은 지금 여기 제가 가리키고 있는 게 정확히 micro SD 카드 슬롯이고요. 그 옆에 있는 건 그냥 통풍구입니다. 약간 일체감 있게 일부러 이렇게 디자인한 것 같고요. 그 옆으로 오디오 마이크 콤보 잭이랑 USB 3.2 Gen2 Type A 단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USB Type A 단자까지 들어가서 포트 구성은 이 정도면 사용하면서 불편함이 없겠다고 생각되네요. 모니터는 한 손만 사용해서 부드럽게 열 수 있었고요. 최대 열리는 각도는 180도여서 모니터를 완전히 눕힐 수 있습니다. 또한 ErgoLift 힌지가 적용돼서 모니터가 열리면서 자연스럽게 노트북의 뒷부분이 올라오게 되는데요. 리프트 힌지가 있으나 마나한 다른 노트북보다 올라가는 폭이 좀 더 크고 확실해서 키보드를 쳐보면 경사면이 생겼다는 게 확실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아래로 cooling 공간도 제대로 확보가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키보드는 숫자 패드가 없는 tenkeyless 키보드가 탑재되었는데요. 거의 양옆으로 약간의 베젤만 남겨두고 꽉 채워 넣어서 일단 키간 간격이 넓어서 타이핑하기에 좋았고요. 이런 레이아웃 자체가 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멀티 제스처 기능이 들어간 터치패드도 상당히 넓어서 사용하기에 편리한데요. 터치패드 상단에 계산기 같은 아이콘을 약 1초간 눌러주면 이렇게 터치패드에 숫자 패드가 생깁니다. 예전부터 있던 기능이긴 한데 이게 전보다 면적이 좀 넓어진 것 같아서 사용감이 좀 더 좋아진 것 같고요. 왼쪽 상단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주면 숫자 패드의 LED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숫자 패드가 나오는 중에도 당연히 일반 터치패드처럼 사용 가능하고요. 이게 상황에 따라서 마우스 입력인지 키보드 입력인지를 지능적으로 판단해서 정확하게 입력해주기 때문에 상시 켜두고 사용해도 괜찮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실성능을 확인해 볼까요? 먼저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벤치마크를 돌려보았는데요. 그래픽 스코어 3982점을 기록했고요. 벤치 점수를 토대로 어느 정도 중급 사양의 3D 게임도 가능할 걸로 예상됩니다. 그 다음은 시네벤치 R23을 돌려보았는데요. 멀티코어 점수는 무려 11,720점을 기록하면서 라이젠 9 5900HX의 사양을 실감할 수 있었고요. 동영상 편집이라든지 멀티코어를 활용한 다양한 작업에서 웬만한 데스크톱 PC급의 성능을 맛볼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게임은 오버워치와 배틀그라운드를 해봤는데요. 오버워치는 FHD 해상도 매우 높음 옵션 렌더링 스케일 100%에서 8인 데스매치를 플레이해본 결과 평균 55프레임 전후의 성능으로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성능을 보여주었고요. 옵션 타협에 따라 더 부드러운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FHD 해상도에서 그래픽 설정 낮음 옵션에서 장소에 따라 40에서 70프레임을 보여주었고 특별히 throttling에 의한 성능 저하 등이 발견되지 않아서 좋은 품질은 아니더라도 게임을 즐기는 데는 부족함이 없는 수준을 보여주었습니다. 참고로 게임을 할 때 CPU의 온도는 78도씨까지 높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고성능 프로세서 치고 온도가 높지 않아서 쿨링이 제법 잘 된다고 생각되었고요. 팬 소음도 게이밍 노트북 대비 상당히 정숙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배터리는 63Wh 용량의 배터리가 내장되었고요. 배터리가 100% 남은 상태에서 화면 밝기 100%, 사운드 크기 30에서 넷플릭스 영화를 약 1시간 동안 시청한 결과 남은 배터리는 94%였습니다. 고성능 CPU가 들어갔지만 동영상 감상 등의 간단한 작업을 하기에는 생각 이상으로 배터리 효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번에는 ASUS 젠북 14X OLED UM5401QA-KN030 노트북을 살펴보았는데요. 노트북 자체의 완성도는 최근에 본 제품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수준의 제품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개인적인 거지만 저는 약간 큰 모니터를 선호하기 때문에 비보북만 16인치를 만들지 말고 이 정도 퀄리티의 젠북 시리즈로도 16인치급이 나와주었으면 하는 게 ASUS에 대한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정말이지 14인치대의 가벼운 노트북 중에서 좋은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이번 ASUS 젠북 14X OLED 시리즈를 뛰어넘을 가성비의 노트북은 아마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은 ASUS 젠북 14X OLED 시리즈 중에서도 AMD 4세대 라이젠 9 5900HX가 탑재된 고사양 노트북 UM5401QA-KN030이었고요. 성능이면 성능, 디자인이면 디자인, 가격이면 가격, 어느 하나 못난 곳이 없는 오랜만에 제대로 강추드릴 수 있는 노트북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태군이었습니다. 바이바이.